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교육방송 영어 진행자 지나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중국어 강사 허혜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쌤, 너무 반갑습니다.
네. <laughs> 너무 영광이에요.
네. 아유, 무슨 그런 말씀을.
TV로만 보다가 이렇게 실제로 보니까 실물이 훨씬 예쁘세요.
네.
정말로.
아이, I'm flattered. 정말 과찬이신 것 같은데 혜경쌤은 어떻게 지내세요?
네, 저는 오프라인 강사잖아요.
네.
네, 힘들어요.
<laughs> 지금 우리 혜경쌤이 힘들어요 라는 말에 제 마음이 막 너무 애잔하고, 네, 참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 강사분 여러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laughs> 네. 그쵸. 코로나로? 네.
어떤 점이 가장 힘드세요?
일단은 오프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위험을 감수하고 다들 굳이 오프라인 학원까지 가서 배우지 않기 때문에 거의 다 인강을 보는 것 같더라고요, 사실.
그렇죠. 네네네.
예, 근데 또 이제 인강에 제약이 있다 보니까 저희 학원 소속된 선생님들은 그래서 이제 인강을 또 하지도 못하고 하고 싶어도 어떤 정보가 없기 때문에 어디서 어떻게 인강을 지원하는지 또 출강은 어떤 식으로 하는지 예, 이런 거에 정보가 없어서 혼자 그걸 다 해내는데 되게 어려움이 있어요, 사실은.
네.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저도 사실 처음에 이 일을 시작할 때 저 혼자 다 개척을 했기 때문에 아니에요.
예. 멋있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힘든 과정을 겪어오면서 어쨌건 서바이벌을 했잖아요.
그쵸.
근데 만약에 이런 우리 강사분들께서 가지고 계시는 노고나 이렇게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 가지 힘든 사항을 한 곳에서 딱 체계적으로 네, 해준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해결을 해준다면. 그쵸.
그죠?
그쵸. 그런 게 있을까요?
있습니다. 소속감도 느끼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우리의 역량을 펼쳐나갈 수 있는 매니지먼트를 해주는 그런 시스템화되어져 있는 부트캠프를 통해서 함께 힘을 모아서 제대로 된 강의, 또 제대로 된 어떤 우리의 그 가진 그 재능이죠.
펼치고. 그쵸. 재능을 펼칠 수 있는 자유롭게.
저는 네, 그럼 맞아. 장을 펼칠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매니지먼트의 소속감을 느끼면서 나의 역량을 강화시킬 수 있다는 곳, 바로 부트캠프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맞아요. 강사들의 학교 같은.
<laughs> 맞습니다.
<laughs> 강사들의 학교 같은, 예, 그런 곳이죠.
와. 맞습니다. 이 홍보를 보시고 관심 있는 여러 강사분들, 또 강사분이 아니시더라도 나는 강사가 될 거야. 또 나아가서 나는 TV에서 내 얼굴을 사람들에게 알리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영어 잘하시는 분들, 또 중국어 잘하시는 분들, 그 외의 것들도 많이 많이 관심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중국어를 잘하시는 분들.
참여하시고 도전해 보시는 시간으로 꾸려나갈 겁니다. 오십시오.
부트캠프는 에듀티비의 주문타파와 같은 온라인 VOD 강좌와 1대 화상 강좌가 더해진 결합된 시스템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실력가들의 강사님들께서 참여하시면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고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재능을 펼칠 수 있는 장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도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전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저 지나킴이 열심히 이끌어드리고 제가 지금까지 배웠던 또 노하우들을 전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전해 주세요. 자, 부트캠프는 언제 있다고요?
10월 23일.
23일 1시에 오리엔테이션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뵐게요. 바이바이!